장전하 쓸어버리죠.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이렇게 온나.
이쪽입니다. 고아노니 전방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야, 내 옷!
이쪽
모조리 없애버리는
내 로망을 보여주겠다.
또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모조리
장전하는 중.
안심해 왕자님. 지켜줄 테니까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장
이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이렇게 온나?
이쪽 전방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
장전하는 중. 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이렇게 온나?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장전하는 중. 이렇게 온나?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쓸어버리죠. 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이렇게 온나?
이쪽이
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장전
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장전하는 중. 이렇게 온나?